지금까지 이런 티셔츠는 없었다. 이것은 과일인가 티셔츠인가? 어도비 Best of MAX 시청자를 위한 김씨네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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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안녕하세요. 구 년째 그래픽 티셔츠 작업하고 있고 김씨네 과일 운영하고 있는 김도영이라고 합니다. 어느 날 제 인스타그램 팔로워 중에 한 분이 토마토를 티셔츠에 인쇄해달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인쇄를 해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이걸 시리즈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오월에 플리마켓을 타겟으로 준비를 했어요. 일단 준비를 또 하는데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제가 과일 파일들을 이것저것 이것저것 모아놓고 폴더를 봤는데 폴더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폴더를 그대로 캡처해서 이미지를 사용해서 김씨네 과일이라는 타이틀을 만들어서 디자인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판매 시작하고 한 두 달까지는 저희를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지나가면서 와, 이게 과일이에요, 티셔츠예요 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진짜 과일인 줄 알고 사러 왔다가 되게 실망하면서 돌아가시고는 했는데 두 달 지나고 나서 저희가 뭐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뭐 방송도 나오고 그러고 나서는 이제 어르신분들 사이에서도 이게 입소문이 났는지 지나가는 말로 야, 이게 김씨네 뭐 과일이라는 건데 요즘 뭐 젊은이들 사이에서 되게 유행하는 거야 막 이런 얘기들이 들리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아, 정말 많이 유명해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일단 티셔츠의 디자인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디피를 한 방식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저희가 판매를 전개하는 방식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디자인은 말 그대로 뭐 그냥 눈으로 보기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는 분들이 있고, 저희가 두 번째로 디피가 마음에 드는 분들은 빨간 바구니에 과일이 들어있는 걸 재밌어하는 분들이 있고, 저희가 박스에 이름을 붙여가지고 직접 적어놓은 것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저희가 다마스를 타고 움직이면서 다마스 안에를 차량 상점? 과일 이동 상점처럼 꾸며놓은 모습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보면은 되게 모든 분들마다 다른 포인트로 저희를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매력이 다양하고 많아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해 주셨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공감인데, 그 공감을 얻기 위해선 어떻게 특별한 곳에서 찾는 게 아니라 제 일상에서 찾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멋있는 것, 예쁜 것 이런 걸 찾는 것보다 내 머릿속에 있던 것들, 기억 속에 있던 것들을 바탕으로 어, 디자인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빨간 바구니에 티셔츠를 넣은 것도 제가 시장을 다니면서, 제가 집 앞에 시장이 있거든요. 시장을 다니면서 봤던 풍경들, 그리고 제가 과일 가게 사장님, 시장 사장님들이 장사하는 방식을 보고 저희가 그걸 가져와가지고 뭐 한 장에 삼만 원, 두 장에 오만 원, 뭐 구경 공짜 이런 말들을 만들어냈고, 결국에는 제가 디자인을 한 것 그리고 기획을 했던 것들은 다 제가 새로 만들어냈던 것이 아니라 제 일상 속에 있던 그런 경험들의 조각조각들을 새로 끼워 맞춰서 익숙하지만 조금은 새로운, 조금은 특별한 뭔가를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신촌 현대백화점에서 팝업했을 때인데 이십 대 분들 사이에 굉장히 건장하고 이제 등에 타투를 하신 아저씨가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따님 선물을 사러 오셨던 거더라고요. 그리고 한 달 정도 뒤에 다른 팝업 스토어를 할 때 어떤 여성분이 과일티를 입고 오셨어요. 그래서 인사를 나눠보니까 이제 그분의 따님이셨어요. 그래가지고 막 얘기 나누고 아버님께 영상 메시지 남기고 너무 반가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에피소드로는 제가 지구촌 축제에 갔을 때인데 어떤 여성분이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그래서 아, 뭐 김씨네 과일 아는 사람인가? 라고 해서 들어봤는데 본인의 할머님이, 친할머님이 어, 제가 작업실을 쓰는 신용산 근처에 거주를 하시는데 제 팬이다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할머니 팬은 처음 들어봐가지고 제가 혹시 할머님한테 영상편지 남겨도 될까요? 그래서 동영상 켜서 할머니 건강하시라고 영상편지 남겨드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려보면은 어, 과일 캠프라는 행사를 저희가 진행했었어요. 일박 이일 동안 저희를 좋아해주는 분들을 어, 뽑아서 여행을 다녔는데 엠티처럼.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 되게 좋은 기억으로 그 행사가 마음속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과일 캠프에 총 한 열일곱 명 정도 참여했는데 그분들이 이제 그 캠프 끝난 뒤에도 저희 행사 찾아와서 구매를 굳이 안 하시더라도 와가지고 그냥 음, 뭐 잘 팔고 있구나 하면서 뭐 커피 사주시고 뭐 이렇게 돌아가실 때도 있고, 가끔씩 저희 알바 인원이 필요할 때 그분들한테 연락하면 나와서 같이 일해주시고, 그래서 되게 어, 김씨네 과일의 멤버들이 가족이라면 친척 같은 그런 분들이 생겼습니다. 이제 과일 캠프를 통해서. 저희가 여름 동안에 번 돈으로 지금 동대문에 매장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사람들이 좀 더 편하게 과일티를 구매할 수 있고, 과일티 외에도 김씨네 과일과 관련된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생각이고, 그리고 저희가 프린터기도 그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포토샵으로 좀 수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어, 오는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디자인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좀 재밌는 기획을 해보려고 지금 계속 머리를 싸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재밌는 경험을 통해서 어, 삶에 조금이나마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 계획이 완성이 되면은 어, 공지를 할 거고, 그 공지가 되면은 제가 매장 알려드릴 테니까 매장에 많이 놀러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준비한 것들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놀러 와주세요. 저에게 어도비란 밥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 밥을 먹어야 살잖아요. 그런 것처럼 디자인 작업을 하는 저에게는 포토샵이 있어야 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도비란 밥이다. 아니, 포토샵이 밥이니까 어도비는 밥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